네, 안녕하세요. 종목으로 알아보는 예, 주식 공부의 탐색멍입니다. 예, 오늘은 사월 십사일 예, 화요일이고요. 어, 구독과 예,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장 마감부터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 마감 뭐 어제 좀 하락한 부분이 있었었는데요. 오늘 코스피, 코스닥 어, 양대 지수 모두 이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좀 보여주었었습니다. 뭐 어제 미국의 일단은 코로나십구의 이제 정점 통과 기대감이 또 반영이 되었었던 거고요. 어, 오늘 또 중국의 삼월 수출 지표가 발표가 되었었는데 어, 예상보다 어, 양호하게 좀 나왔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 거기에다 또 기관의 어, 또 대량 매수세, 특히 연기금의 매수세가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어, 이러한 것이 결합되어서 오늘 코스피, 코스닥 어, 지수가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어, 특이한 거는 오래간만에 예, 개인들의 좀 매도세가 어, 이제 나왔다라는 예, 부분인 거고요. 어느 정도 어, 차익 실현에 예, 들어가는 모습이 좀 보여줬었고, 어, 반대로 그동안 이제 매도세로 이제 줄고 일관해왔던 외국인들이 어, 이제는 매도세를 좀 줄이거나 오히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오늘 좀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었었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어떠한 특징 섹터들이 예, 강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오늘 전기차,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오늘 좀 강한 모습을 예, 보여주었었습니다. 예, 전일 뉴욕 증시에서 예, 전기차 업체죠. 예, 테슬라 주가가 십삼 퍼센트 넘게 예, 급등을 하면서 어, 연일 좀 상승세를 좀 이어갔고요. 어, 일부 언론에 따르면 중국 시장의 삼월 출고가 어, 만 대를, 일만 대를 기록해서 이월보다 두 배 이상 증가하면서 점유율 삼십 퍼센트를 달성한 것으로 예, 전해지기도 했었습니다. 어, 물론 이제 어, 코로나십구 영향에서 뭐 이차전지라든가 전기차 테마도 자유로울 수는 없겠지만, 어, 각각 이제 유럽 같은 경우에 특히 이제 영국, 스웨덴의 이제 전기차 증가율이 약 두 배 정도 예, 상승세가 나오면서 유지를 했고요. 어, 이러한 소식에 우리 산업, 또 우수 에이엠에스, 또 상아 프로탱크, 케이지 케미칼 등 예, 전기차, 이차전지 테마의 어, 섹터가 오늘 좀 강한 모습, 십 퍼센트 넘게 어, 강한 모습을 예, 보여주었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 또 오늘 강한 모습 중에 하나였던 게 대북 관련주죠. 예, 대북 관련주가 오늘 좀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었는데요. 어, 미국의 이제 상원의원과 예, 하원의원이 예, 이제 대북 인도적 지원 강화 법안을 이제 공동 발의한 것으로 이제 알려졌습니다.
어, 이 법안이라는 것은 이제 비정부 단체가 이제 북한 주민들에게 인도적 지원을 신속하게 할 수 있도록 하자는 취지로 이제 마련된 건데요. 이 같은 소식에 이제 오늘 대표적인 이제 아난티가 예, 십육 퍼센트대 이제 상승을 좀 보여주었었고, 이외에도 이제 부산산업, 예, 조비, 또 일신석재 같은 대북 관련주들의 오늘 좀 큰 폭의 예, 상승세가 예, 나왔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어, 이전에도 뭐 계속 어, 언급을 드리고 이제 나왔던 예, 섹터죠. 파이브지. 예, 파이브지는 앞으로 뭐 계속 어, 나아갈 수밖에 없는 예, 섹터이죠. 예, 코로나십구에도 예, 불구하고 앞으로 향후 양호한 예, 실적이 전망이 된다라는 어, 이제 예상이 되면서 오늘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었습니다. 어, 특히 이제 뭐 우리 국내 파이브지 가입자들의 이제 트래픽이 어, 예상보다는 되게 크게 예, 상회하는 높은 수준으로 또 나타나고 있고요. 예, 중국이라든가 일본 또 미국이 어, 파이브지 투자를 이제 서서히 시작하는 예, 단계이기 때문에 트래픽 급증 추세가 이제 앞으로 나타날 것이다라는 예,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 같은 예, 소식에 뭐 텔레필드, 어, 이노와이어리스, 어, 에이스테크, 예, 나무기술 등의 이제 파이브지 관련주들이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 밖에도 좀 오늘 건설 대표주들이 좀 상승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시장 대비 너무 이제 과도하게 하락이 됐었다라는 이제 분석이 나오면서 이제 저점에서 예, 좀 매수세가 좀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어, 건설업종은 실질적으로 실제 현장에서 거의 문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코로나 우려와 공포가 매우 이제 극심했다고 이제 예, 밝혔었습니다. 어, 특히 또 건설사 부진의 큰 원인이라고도 이제 하는 미분양이 현재 시점에서는 이제 크게 문제가 또 되지 않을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면서 어, 너무 과도한 낙폭에 대한 이제 반등으로서 오늘 좀 상승을 했고요. 어, 이 같은 분석에 좀 에이치디씨 현대 산업개발이라든가 어, 대우건설, 또 지에스건설, 현대건설 등이 약 사, 오 퍼센트 예, 상승을 하면서 예, 마감을 하였습니다. 어, 오늘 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예, 또 오늘 국무회의에서 강조한 섹터들이 있었죠. 어, 바로 이제 비대면 예, 관련 섹터들인데요. 예, 재택근무 관련주들이라든가 이제 원격 진료, 키오스크 관련주들이 오늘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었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대통령은 이제 의료 서비스, 재택근무, 이제 원격 교육, 뭐 배달 유통 등 이제 디지털 기반의 비대면 산업을 적극적으로 이제 육성을 해야 된다라고 좀 밝혔고요. 어, 또 정부 또한 비대면 산업을 빅데이터라든가 인공지능 등 이제 사 차 산업혁명 기술과 결합해서 어, 기회 산업으로 적극적으로 이제 키워 나가겠다고 언급하면서 오늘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었습니다. 어, 이 같은 소식에 이제 메디포스트라든가 인성정보, 이제 원격 진료 테마들이 좀 오늘 상승을 했었고요.
또 이씨에스라든가 링네트, 알서포트, 예, 재택근무 관련 테마죠. 그리고 또 한국전자금융, 예, 키오스크 테마가 오늘 좀, 예, 상승세를 보여주었었습니다. 어, 이 밖에도 오늘 또 오늘 석유화학, 예, 정유주들이 좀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었는데요. 어, 사우디 아람코에서 예, 원유 오월에 이제 아시아양 인도분을 이제 하향 조정했다는 소식에 오늘 대한유화 오늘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었고, 롯데케미칼, 에스오일 등, 어, 정유주들이 이제 원가가, 예, 낮아질 수 있다는 긍정적인 소식에 오늘 좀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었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내일 어떠한, 어, 이슈와, 어, 스케줄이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 밤이 될 수 있겠죠. 예, 미국의 이제 오늘부터, 예, 실적 발표가, 예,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어, 일단은 뭐 금융주들, 예, 대표적인 금융주라고 할 수 있죠. 어, 제이피 모건스, 어, 그리고 또 웰스파고, 어, 예, 또 같은 이제 대기업들이, 예, 실적 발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어, 내일은 우리나라 이제 이십일 대 예, 총선이죠. 국회의원 선거이기 때문에 국내 증시 휴장이라는 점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 어, 또한 이제 내일 우리나라가 휴장인데 이제 하고, 어, 내일 밤에 아이엠에프 총재 기자회견이 또 예정이 되어 있고요. 또 국제에너지기구 원유 시장에 대한 이제 보고서가 어, 지금 발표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어, 또한 내일은 이제 애플, 이제 아이폰, 아, 나인이 이제 공개될 예정입니다. 어, 이제 애플은 이제 사월 십오일이죠. 미국 현지 시간으로 이제 십오일 날 보급형 스마트폰을, 예, 공개될 예정입니다. 원래는 어, 지난달 공개할 예정이었었는데 이제 코로나 여파로 이제 좀 연기됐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어, 이 밖에도 또 미국의 연준 이제 베이지북 공개, 이번에 이제 십육 일 오전이죠. 네, 십오 일에서 넘어가는 십육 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새벽에 연준 베이지북이 이제 공개가 되고요. 이 밖에도, 어, 삼월 소매 판매라든가 산업생산 지표가, 예, 발표가 됩니다. 아, 또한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금융주에 계속되는 실적이 나오죠. 시티그룹, 뱅크 오브 아메리카, 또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의 예, 실적 발표가, 예, 나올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서, 어, 대응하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아, 그럼 같이 이제 차트로 돌아오셔가지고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스피, 어, 마찬가지로 좀 지지 라인, 예, 지지를 받으면서 어, 오늘도 상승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고요. 어, 이전에, 예, 고점이 아직 육십일 선 위에 남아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현재 좀 박스 구간이었던 위에 상단 천팔백육십 포인트를, 어, 강하게 돌파할지 여부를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어, 반대로 코스닥 지금 육십일 선 저항 맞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보시면 육십일 선 저항을 맞기 때문에 육십일 선을 뚫어줘야, 어, 여러분들 다시 우리 공부하는 것처럼, 어, 구름대 아래인, 아, 육백, 어, 중반대까지도 한번 열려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고, 어, 육십일 선 생각보다 이제 강력한 저항인 거는 여러분들 이제 공부를 많이 해보셔서 아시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돌파하는지 여부를, 어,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 오늘 좀 같이 예, 보실 종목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어, 삼성전자입니다. 워낙, 워낙 관심들이 많으셨는데 삼성전자가 아, 오래간만에 어, 개인을, 어, 개인을 제외하고 개인의 매도세고 외국인과 기관의 쌍거리 매수세가 어, 오늘 나왔었습니다. 아, 그러면서 오늘 좀 지지를 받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리고 나서 오늘 기준선 위로 좀 올라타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참고하시는 것처럼 어, 이십일선이 아래 받치고 있죠. 예, 사만 칠천 원대, 예, 요 사이를 지지를 받아야 되는 부분인 거고, 아, 마찬가지로 예, 위로 올라온다면 위에 예, 우리 이백이십사 일선 있습니다. 이전에 저항 라인이었던 오만 원, 오만 원을 돌파를 해야 다시 한번 좀 더 추가적으로 예, 오만 원 초반대까지도 열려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예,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어, 같이 좀 공부를 하실 종목인데, 어, 제가 이제 올려드리는 종목들, 좀 타점 잡는 종목들, 어떻게 보면 이제 중소형주, 예, 좀 위주로 좀 했었는데, 여러분들 뭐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 일단은 좀 여러분들이 이제 보편화된, 예, 종목들 중에서 한번 찾아서 좀 갖고 와봤습니다. 먼저, 어, 더블유게임즈입니다. 예, 더블유게임즈, 어, 모바일 게임인데요. 오늘 일단은, 어, 수급적인 측면에서 아주 좋습니다. 어, 일단 외국인과 기관의 어, 쌍거리 매수세가 들어왔고, 일단은 예, 구름대를 좀 돌파를 해주면서 지금 구름대를 좀 지지를 받는 부분입니다. 아래 육십일선과 예, 기준선도 받치고 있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이죠. 이백이십사 일선만 예, 돌파를 해준다면, 이백이십사 일선만 돌파를 해준다면 어, 강력하게 다시 한번 슈팅이 좀 나오지 않을까. 아, 만약에 이백이십사 일 돌파를 못하면 다시 한번 예, 눌러줄 확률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예, 대응을 한번 어, 같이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어, 그 다음 같이 보실 종목은, 어, 에이치엘비입니다. 에이치엘비 또한 오늘 좀 외국인의 예, 대량 매수세가 좀 들어왔고요. 어, 기관도 소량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강력하게, 어, 구름대, 예, 돌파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아래 육십일선도 받치고 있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이 구름대 라인, 예, 그쵸? 한 십만 원 부근 정도 되겠는데요. 구만 원 후반대죠. 어, 이 부분 지지 받는다면, 어, 다시 한번, 어, 좀 상승으로 한번 돌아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 일단은, 어, 추세가, 어, 이전부터 아래에서 큰 추세에서는 이렇게 좀 올라가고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한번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어, 같겠습니다. 어, 그 다음 같이 보실 종목은, 어, 또 수급 종목으로 좋은 또 케이엠더블유입니다. 아, 마찬가지로 오늘 좀 외국인의, 예, 좀 파이브지 관련돼서 강하게 모습이 좀 들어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단순합니다. 오늘 시초가죠. 예, 시초가 부분 오만 팔천 원, 어, 이탈 안 해야 됩니다. 단기적으로는. 그래야 좀 더, 예, 갈 수가 있겠고, 아래 구름대 아래가 열려있는 오만 삼천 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갭이 큽니다. 일단 일 차적으로 지지받아야 될 부분 오만 팔천 원대라는 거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고 여러분들, 예, 대응을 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어, 마찬가지 상승을 하게 된다면 다시 한번, 어, 다시 크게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다. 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어, 다음 보실 종목 헬릭스미스입니다. 아, 헬릭스미스 뭐 주가가 이미 많이 빠졌었던 부분인데요. 마찬가지로 오늘, 어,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예, 구름대 예, 돌파하면서 안착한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름대 상단인 우리가 공부했던 칠만 육천 원대 예, 지지 여부 여러분들이 한번, 어, 판단해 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어, 구름대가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좀 홀딩을 하셔가지고 다시 한번, 어, 좀 수익을, 예, 보실 수 있는 부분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일단 큰 틀에서 보면은 추세가 단기적 추세가 일단은, 예, 단기적 추세를 뚫고 올라가는 모습을, 예, 보실 수가 있죠. 예, 여러분들 단기적 추세를 뚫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어, 헬릭스미스 여러분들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겠고요. 오늘 또 파이브지의 강력한 이노와이어리스입니다. 이노와이어리스 오늘 강한 모습이 보여주셨는데요. 마찬가지로 외국인과 예, 기관의 강력 수급이 들어오면서 오늘 예, 장대 양봉을 뽑아준 모습입니다. 어, 이전에 지금 현재 고점들이 위에 펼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전 고점들, 예, 이전 고점들 돌파를 해야 됩니다. 아, 돌파를 못한다면 다시 한번 어, 무너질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여러분들 이전 고점 부분 돌파하는지 여부를 좀 잘 체크를 어, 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요. 어, 마찬가지로 어, 단기적으로는 이 종목 마찬가지로 단기적으로는 아, 사만 천 원, 사만 이천 원대 지지 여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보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는 이제 수급적으로 아래에 있는 종목인데요. 예, 삼성중공업입니다. 예, 삼성중공업 오늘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오래간만에 들어왔습니다. 워낙 주가 뭐 차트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이전에 칠천 원이었던 주식 삼천 원까지도 많이 내려왔었고요. 아래 현재 지금 이십일선이 좀 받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목요일날 이제 외국 증시에 따라서 움직이겠지만 일단은, 일단은 지금 지지를 받는 천국입니다. 사천백육십오 원, 예, 사천백 원, 사천백오십 원대 지지 여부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만약에 상승을 한다면 이 갭을 일단은 일 차적으로 메꾸러 가보지 않을까, 아, 오천 원 정도까지 여러분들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어, 뭐, 일, 한순간에 지금 수급인지, 뭐, 지속적인 수급인지, 그동안 이제 외국인과 기관에 어마어마하게 이제 물량을 많이 팔아 넘겼거든요. 예, 근데 이제 오늘 오래간만에 좀 수급이 조금 뭐 크진 않지만, 어, 외국인과 기관에 좀 수급이 들어왔던 부분이고요. 아래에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어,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어, 아무쪼록 오늘 이제 화요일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일단 내일은 이제 선거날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 휴장입니다. 여러분들, 어, 투표 잘 하시기 바라겠고요. 어, 저는 이따가, 어, 이 부 영상 올려드리겠고, 오늘 하루, 예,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예, 좋아요, 그리고 또 아직까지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